핵심 개념을 만나봅시다. 나눗셈은 역수의 곱셈이다. 무슨 말일까요? 나누기인 분수를 또 나눌 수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요. 3분의 1 나누기 3, 3분의 1. 분수는 나누기를 나타내는 수죠. 그럼 이 나누기인 분수를 이렇게 또 나눌 수 있을 것이냐라는 건데요. 이걸 생각해보면 3분의 1 나누기 3이라고 하는 건 3분의 1을 똑같이 3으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의 값이기 때문에 3분의 1의 3분의 1을 뜻합니다. 그러니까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이와 같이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아, 자연수 A로 나누는 것은 A분의 1을 곱하는 것과 같겠구나. 자연수 3으로 나누는 것은 3분의 1을 곱하는 것과 같다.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나눗셈은 역수의 곱셈이 되는 것이고 나누기인 분수를 또 나눌 수 있다라는 거죠. A, B, C, D가 자연수일 때 A분의 B 나누기 C분의 D. 그럼 이건 어떻게 계산이 이루어질까요? 여기서 얘기하고 있어요. 나눗셈은 역수의 곱셈이다. 그러니까 C분의 D의 역수가 D분의 C가 되는 거죠. 이 역수를 곱해서 계산하면 되는 것이더라. A분의 B 나누기 C분의 D는 A분의 B 곱하기 D분의 C와 같아요. 나눗셈은 역수의 곱셈으로 계산합니다.